자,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존엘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스페셜 계속 할 건데요.
뭐
예, 그래, 너무 늦게 시작했다.
아,
여튼 다른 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. 예.
뭐야?
뭐 누구지?
어,
역습님이랑 그리고 달꿈님 맞죠? 아, 배미님과 함께 할 겁니다. 예.
어.
뭐 지루하진 않겠네요. 간만에 지루하진 않겠어.
그런데 내가 내가
맞나? 맞겠지? 친추 보냈는데, 예, 역습님 친추를 보내가지고, 예, 받으신 건가?
뭐라고? 아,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뭔 소리야 했는데 나 떼떼 거든
받으신 건가? 아, 잠깐만, 맞나? 야, 총 봐, 씨, 와, 개부럽다잉. 예, 부럴만하죠. <laughs> 아, 어디 봅시다.
그러니까 왜 나한테 얘기하냐고.
뭐 아직 역습님 안 오신 것 같은 기분이죠, 왜?
아, 그래서 뭐
커버, <laughs> 뽑으셨네. 부럽다. 이야, 돈만 요즘 안 질리다 보니까, 예.
별거 아니잖아, 신경 안 써서.
아, 빨리 들어오셔야 되는데 이거 심심한데. 아, 약으로 들리네.
참,
역인데 왜 야로 쳐지지? 아, 오케이. 이거 실패하셨다.
난 친구야.
난 왜 친구가 안 받아지는가?
아, 같이 간 거야, 둘이?
히, 순하다.
너 걔랑 평양에 있었던 거 아니야?
오메, 받아주시오. 예? 좀 받아. <laughs> 킁킁. 재밌겠는데? 제가 얼마나 한번 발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개차 발릴 것 같은데 이거. 하, 미쳤다. 이 미쳤고. 응, 어디로 가야 되지? 잠깐만.
야, 설마
어디로 가든 질 것 같은데. 예.
그런 거 있잖아. 그 자기 남자친구가 막
음이 반샷. 음이
자기가 막 얘기하잖아.
반샷이라니.
그러니까 여자는
순간 때릴 뻔했다.
나 여자는
뭐지? 무지막지한 반샷은. 잠시만요. 이거 완전 이거 벨붕인디? 네, 안녕히 계세요. 예, 안녕히 계세요. 뿅.
아,
좀 위험한데.
그건 뭐 아니야.
오실 때가 됐단 말이지.
더럽게 놀라고.
헤헤헤, 둘 다 못 쏜다. <laughs> 둘 다 못 쏜다.
뭘 옮기냐.
호씨. 야, 둘 다 못 쓰는구나. 응, 못 쏴. 응, 잘가. 응, 나 총알 없어. <laughs> 총알이 없어. <laughs> 어허.
아니야,
그러는 거 아니다. 예, 매미님 그러는 거 아닙니다.
내 힘들어, 힘들어.
응? 예? 너무 하시네, 이건. <laughs> 아, <laughs> 야. <laughs> 아, 체리님 오셨네. 벨붕이네요. <laughs> 정확하게 이거는 벨붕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뭐야, 반샷은. 아, 최소 반샷은 뜨지 말아야지. 어? 지금 이거 반샷만 아니었으면 벌써 나 옵티즌 풀었다고. 너무 우울한 거 아니야 이거? 아이고, 반샷 너무 뜨는데. 때려야 되겠는데? 상향 부탁드립니다. 반샷 너무 떠연.
너 친구들
헤헤, 잡았다. 하하, 좋아. 이런 빼꼼은 아주 좋은 빼꼼이죠. <gasps> 와, 미친. 속도 봐. 탕탕. 오.
너 친구 과감하게
야야. 소리 안 켰네, 생각해보니까. 이건 소리를 켜야지 재밌지. 넌 반샷 좀 그만 뜰래? 내 반샷 부들. 음이. 이거 꼭 서든어택에 총 엔지니어 스킨이 있거든요?
너 내일 출근하냐?
엔지니어 스킨 합친 것 같지 않아요? 에헤, 이쪽으로 안 오시네. 안녕히 계세요. B급입니다. B급. B급 노광이라고요. 예? 해. 안녕히 계세요. 하하하하, 도망칩시다. 예. 가망이 없어. 어? 스난데 라비 침입을 했다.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? <laughs>
아예 너무 상관없어. 아예.
스난데 라비 침입을 했다. 저것은 죽여야 마땅하도다. <laughs> 인정합니까? 스난데 라비 침입을 했어. 김어때야군요. 음이 라비다 히. 아, 스나전인데 랍들이 침입을 했어요. 이거 어떻게 되지? 어떻게 하긴요, 그냥 져야지요. 예. <laughs> 아, 저쪽으로 갑시다. 저쪽에 스나 분명 있을 거니까. 여기도 스나가 있나 보네요. 응? 없어? 어디 있어? 여기 있구나. 어허, 그러는 거 아니야. 히, 뭐야 이건. 히. 역시 라비 짱이네. <laughs> 라비 짱이네요. 예. <laughs> 랍이 짱짱맨. 예, 랍 이길 건 없습니다. 스나 잘하시는 분 아니면 인정합니까? <laughs> 저분 무서웠겠다. 스폰하자마자 바로. 아니, 저분이 무서운 게 아니라. 와, 반샷 더럽게 많네. 아, 반샷 너무 났는다 이건. 참 재밌네요 판이. 스나전이었으면 더 재밌었겠지만 안타깝게도 랍 그것도 S급 카모. 아, 쉣. 봐봐, 카모 카케모 카캠 카케모 카캠 S급 맥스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잖아. 어? 알잖아요, 그죠? 근데도 들고 오시다니 너무하시네. 응? 히 빼꼼. 에? 뭐야, 어디야? <laughs> 뒤야 설마? 이런. 이야, 내가 옵듯 개쩐다잉. 예, 오, 루크야? 오미 오랜만이네. <laughs> 제가 옵듯 제가 지는 거 한몫을 하고 있네요. 히 뒤로 뺍시다. 히. 아니 이게 너무 빨리 죽고 반샷만 맞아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건. 뭐 라비었으면 뭐 사춘으로 들어다니면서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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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이런 건 필요 없어. 자, 와, 정확도 봐. 별로 움직임이 없죠, 그죠? 좋아. 히, 히, 도망칩시다. 백! 반샷 봐. 와, 진짜 짜증난다, 반샷. 야, 지금 반샷으로 몇 킬이 뺏기는 거야. 와. 암이 걸리네요, 암이. 암이 걸려와. 히, 이 샷은 뭐야? 응? 너무하시네. <laughs> 야, 1kill 7death. 맞네요. 예, 망했어요. 그래서 1kill 해야 되는데 나는. 저, <laughs> 하하하하하, 하하하하. 웃을 일은 아니지만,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1kill도 못하셨어. 불쌍해. 베미님이 신스나 테스트 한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그냥 신스나 한번 들어봤는데 차이가 너무 나네요. 너무 차이가 나. 야, 총 봐. 와, 미친. 소름 돋는다. 이번 내가 위로 가서 할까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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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위로 가서 합시다. 저분 총하고 스나 실력 괜찮으신 것 같으니까 한번 믿어보죠. <gasps> 봐봐. 퍼스트 블러드, 응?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크림 하셨네. 어디 계시지? 히히. 와, 잠깐만. 아, 진짜. 에헤, 또 랍 들고 오는 거 아니요.
스나전인데 랍 들고 오면 쓰나. 아이고, 그럼 안 되지. 어허, 그러는 거. 헤이, 미친. 야, 이게 안 맞네. 반샷 맞고. 하, 샷까지 쓰네. 솔직히 3스나에서 랍, 저거 랍 분명 S급 아니야. 그니까 당연히 질 수밖에 없습니다요. 어? 스나야? 스나야 랍이야? 랍이네요. 반샷만 너무 뜨고 응 버리고 쟤 반샷이었는데. <laughs> 잠깐만, 지금 몇 분이지? 이거 시간을 맞춰야 돼가지고 이거 뒤로 올 텐데. 호호, 폭 봐라. 히, 내려가셨네. 잠깐만, 이쪽 올 텐데. 막아주세요. 아니야, 거기 말고, 거기 말고. 아, 어시스트 봐라. <laughs> 아이씨. 어허, 폭까지 쓰네. 아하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적어도 max는 돼야지 뭐 쓸만할 텐데 얘가. 아이고, 지금 피가 어우, 너무 적어. 때려 죽여야 될 정도야 이건. <laughs> 제가 못하는 게 아닙니다. 예. 저는 반샷만 때릴 뿐, 양념만 해놓을 뿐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오, 쉣. 안녕히 계세요. 오, 살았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 히, 라비야 또 씨. 왜 항상 나만 만날까? 미친. 아, 방새로 파죠. <laughs> 방새로 파야 돼 이거는. <laughs> 우린 스나는 쟤는 다 라비야. 이러면 어떻게 하라고? 어이구. <laughs> 어이구, 역습 스나 잘하시네. <laughs> 히, 헛, 첫 무빙으로 피해보겠어. 와, 한 대도 안 맞았어. 미쳤다. <laughs> 양, 잠깐만. 아, 스나가 반샷이 너무 떠. 은지? 야, 은지네. 은지 오랜만인데. 은지 오랜만이다. 그러게, 우리 진짜 오랜만이네, 은지. 새로 파시겠지. 예. <laughs> 히, 됐어.
안돼! 벌써 시작하다니. 뭐 다음에 치죠 뭐. 예. 다음에 치자. <laughs> 아, 반샷이라도 안 뜨길 바라면서. 이것도 아씨. 아, 욕 나올 뻔했다. 순간 진짜 욕 나올 뻔했다. <laughs> 시작하자마자 너무 반샷이. 야, 씨. 반샷 봐. 때려야 될 정도야. 응? 뭐지? 야, 반샷만 열려 뜨는데? 야, 이거 좀 심하다. 어? 야, 2연속 반샷은 좀 심하지 않았니? 감탄밖에 안 나온다잉? 잘가잉? 응, 몸빵 좋구요. 여기 반샷 한 명 있었던 것 같은데. 오, 야, 저 점프한 상태에서. 고맵? 내가 고맵이 헝가하고 막 걔네들밖에 없었는데, 헝가하고 인각이하고, 여튼 스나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? 아, 몰라. <laughs> 기억이 좀 가물가물 해져가지고요. 예, 아이고 씨, 방금 내가 못 쓴 거다. 방금 건 내가 못 쓴 거다. 야, 도대체 누가 데리고 온 거야? 무슨 팩으로 들어온 거지? <laughs> 나같이 막 광열자가 아닐 텐데. 와, 걸어다니는 거 봐. 진짜 추억 돋는다. 미안해, 못 구해줬다. 예? 난다때. 아, 나갔네. 예, 나 저렇게 저게 정상입니다. 예. 나가는 게 정상이에요. 도대체 왜 겁도 없이 들어가지고. 아니, 최소 그럼 나처럼 재미라도 보려고 들어오던가. 어? 끈기 있게 계속 있어야지. 응? 나가고 말이야. 아씨, 계속 쟤한테 죽네. 당연히 무겁죠. 그거 그 총 무슨 총이었더라? 그 제일 무거운 총. 댐지 졸라게 쓰지만 졸라 무거워서 걸어다니는 건 비슷한 급 총. 어이구. 히, 반샷. 아, 쉣. 아, 반샷 부들부들하네요. 히히히. 뒤 졸려나? 예, 안녕히 계세요. 간만 보고. 오케이, 잡고. 없네. 위로 올라갔나 보네요. 쉣. 너무 깜짝아. 오, 깜짝아. 사람 놀래키게 하고 있어. 뭐하세요, 니마? <laughs> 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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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샷 좋구요. 아, 갑자기 삘 탔고 왜 이러고. 자, 뒤로 뺍시다. 기지에서 뻑이면 이겨. 뒤로 와, 뒤로 와. 응, 들어와, 들어와. 1. 이겼어. 캬, 이겼어. 이걸 이겼어. 스나전 캬, 좋구요. 막판에 뽀록 좋았고. <laughs> 갑자기 막판에 삘 타고. 팀 변경. A 가야지. <laughs> 난 여길 갈 거야. 역전 지렸고요. 예, 진짜 지린 거고. 이번엔 위쪽에서 내려오면서 없네요. 깜짝이야. 렉 봐, 씨. 부들부들 하겠는데? 예, 안녕히 계세요. 무빙을 해줘야 돼. 날 봤을 거야, 분명. 그리고 날 봤어, 이건. 아, 씨. 분명 이게 저를 봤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제한되는 가만히 앉아서 있자 하지 말고 무빙을 해주면서 분명 갈기면서 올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무빙을 해주면서 해야 돼요. <laughs> 안 그러면 그냥 죽는 거야. 쉣. 안녕. 반가. 쉣. 이게 안 맞아? 어? 뭐야? 깜짝아. 어우, 씨. 야, 잠깐만. 나 잘 터치가 안 됐어. 깜짝. 갑자기 <laughs> 우리 팀인 줄 알고 그냥 버렸는데, 오, 적팀이었어. <laughs> 예, 이건 놀랄만 했네요, 제가. 아닐 수도 있겠지만. 휙! <laughs> 뒤에가 헤드를 맞네? <laughs> 헤드라인 조졌는데 뒤에가 헤드를 맞아. <laughs> 아, 참 신기하네요. 어? 저분 한 번도 안 죽으셨네? 야, 카모스나다. 우와, 예쁘다. 걔 죽여야지. 안녕히 계세요. 후후, 뭐 하세요, 니마? 안녕. 이렇게 없고요. 클리어하고요. 죽여줄게. 아, 까비, 까비. 죽여줄게. 핫, 아, 이게 안 죽어. 와, 미친. 히, 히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히, 다시. 덤벼, 덤벼, 덤벼. 어? 예? 반 두 번이나 맞아? 미쳤어, 이거? 칼, 피가 몇이야? 정말 궁금한데? 총알 없다. 히히, 히히, 히히. 무빙, 무빙. 간 무빙 됐어요. 히히히히히히히. 두 명이서 날 못 죽이면은 죽어라, 죽어라, 닌겐 죽어라. 에헤. 에헤, 그러는 거 아니야. 죽어줘야지. 난 총알 없어서 칼 쓰는 건데. 옵댓 아니네. 의외네요. 옵댓일 줄 알았는데.
히. 어? 와, 대박. 이걸 쏴서 맞추네. 그냥 맞출까 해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어봤는데 맞추네요. 예. 한번 심심해봤어요. 예. 히. 총알 없으시나요? 예, 안녕히 계세요, 그러면. 야, 막판에 1킬. 야. 허허. 재밌네요. 자, 그러면 2부.